사분원의 삼각비와 삼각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그림을 보시면요. 좌표 평면이고요. 제1사분면에 바로 4분원이 그려져 있는데 반지름 길이가 1인 4분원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그려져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 OA의 길이 또한 반지름에 해당되지요. 그래서 이 길이는 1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렇다면 자, 이 점에서 그대로 수선의 발 내려서 우리는 이 4분원 안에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쌤 빗금친 이 직각삼각형에서요. 자, 요 각이지요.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 자, 우리는요, 시계 반대 방향을 양의 방향이라고 하고요. 자, 시계 방향을 음의 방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각의 크기, 각 A, 바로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가 A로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걸 기준각으로 봤을 때, 빗변의 길이가 1인 직각삼각형이구나 라는 생각이고요. 여기서 sin A와 cosine A, 그리고 탄젠트 A라는 삼각비가 자, 선분의 길이를 뜻합니다. 어떤 선분의 길이를 뜻하는지 한번 공부해보자 라는 거예요. 보시죠. 자, 첫 번째요. sin A라고 한다면 우리는 빗변분의 높이. 그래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 자, 높이가 AB지요. 그래서 OA분의 AB, 빗변분의 높이라고 체크했는데 이 빗변에 해당되는 게 지금 반지름 길이 1이에요. 그래서 분모가 1이 되는 것이죠. 1분의 AB니까 그대로 그냥 AB라고 놓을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사인 값이 뜻하는 거는 바로 이 AB 길이를 뜻하는 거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길이가요, 바로 sin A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코사인 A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코사인이라고 한다면 빗변분의 밑변이 되겠죠. 그래서 빗변은 OA 길이, 밑변은 OB 길이. 그래서 OA분의 OB인데요. 자, 빗변 보시면 반지름으로 1입니다. 그래서 분모가 1이니까 생략해서 분자만 남아서 OB 길이. 아, 그래서 코사인 값이 뜻하는 거는 OB 길이구나. 자, 그러면 바로 이 길이입니다. 이게 바로 코사인 A를 뜻하는구나. 그래서 사인 A와 코사인 A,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에서 이 빗금친 직각삼각형 보이시죠? 거기서 우리 코사인 A는 밑변의 길이와 같다라는 것이고요. 자, 사인 A는 보시면 알겠지만 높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빗변이 1이기 때문에 그러한 거죠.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암기를 해보자면, 아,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은 코사인, 높이는 사인이구나. 밑변, 높이. 그래서 밑변 높이 코사, 밑변 높이 코사 이렇게 외우시면 기억에 오래 남겠죠. 그래서 밑변 그러면 아, 코사인이요. 그 다음에 높이 그럼 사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각 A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요. 좋습니다. 자, 이제 탄젠트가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 그럼 탄젠트 A라는 거. 자, 볼 텐데 이 빗근치 삼각형에서 볼 건 아니고요. 좀 더 연장해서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 밑변분의 높이 했을 때 이 밑변을 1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연장해서요. 자, 지금 반지름이죠. 이게 반지름 길이 1. 이걸 밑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확인해 본 거야. 역시나 기준각은 그대로 A가 되겠습니다. 그럼 밑변 OD분의, 지금 보시죠. 높이 CD. 그래서 OD분의 CD인데 밑변 OD가 지금 반지름 길이로 1이에요. 그래서 분자만 남아서 CD. 좀 더 큰 삼각형 그려본 거죠. 그 삼각형에서 요 높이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탄젠트 A구나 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OD 반지름을 밑변하는 큰 직각삼각형에서 바로 높이를 뜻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탄젠트 값은 뭘 뜻하기도 하냐? 자, 이 직선 보이시죠? 직선 OC요. 자, 그래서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바로 기울기를 뜻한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울기 값이에요 라고도 정확하게. 선분 길이로는 CD 길이겠지만, 자, 의미로 직선의 기울기를 뜻하기도 합니다. 까지 아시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 2, 3번 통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어떤 선분의 길이를 뜻하는지를 확인해 봤다면, 자, 이걸 통해서 우리는 30도, 45도, 60도 특수각 외에 0도나 우리가 의미하는 90도에 해당되는 삼각비의 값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0도의 삼각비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4분원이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4분원이 있어요. 1이요. 자, 여기에 딱 각의 크기 A라고 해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진 거고요. 빗변 길이가 1이었다. 그래서 밑변 높이 코사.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입니다 라는 거였고요. 자, 높이가 사인입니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이 기준각이 점점 점점 커졌을 때 사인 값은 어떻게 될까? 코사인 값은 어떻게 될까라는 건데요. 자, 요 각이요. 자, 0도에 가까웠어요. 0도입니다. 0도이면요. 이 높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렇죠? 요 선 이루는 각의 크기 0도면 높이는 없을 거예요. 높이가 0이겠죠. 그래서 아, 사인 0도는 0이구나 라는 거. 자, 보세요. 요 밑변은요, 요 각이 점점 작아지면, 자, 보여드릴게요. 삼각형이 이렇게 각이 작아졌어요. 기준각이. 그러면 높이는 줄고요. 밑변 길이는 늘어나지요. 그래서 코사인 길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각이 0도가 되면요, 코사인 값은 1이 되겠지요. 그렇죠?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 코사인 0도는 1이구나 라는 거. 그 다음에 0도가 된다면요, 우리가 선 자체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각이 없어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는 바로 기울기가 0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됐지요? 왜? 높이가 0이 되니까 밑변분의 높이인데 밑변 길이는 1이 되고 높이는 0이 되면 우리 1분의 0, 그래서 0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0도에서의 삼각비의 값도 알 수 있다면 90도의 삼각비의 값도 알 수 있는 거야. 생각해보세요.
역시나 다시 한번 4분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지름 길이가 1인 4분원에서요. 자, 주어진 각, 요 각이 A, 기준각이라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은 1이고요. 밑변이 의미하는 게 코사인이었고요. 높이가 의미하는 게 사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준각이 점점 커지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예요. 커져서 90도가 됐다라고 한번 해보시죠. 그렇다면 이 길이는 점점점 보세요. 이렇게 각이 커지면 자, 요 높이는 점점 커진다. 자, 밑변은 점점 작아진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요 선이요. 90도가 된다 그러면 요 선에 갖다 붙여지겠죠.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선이. 그렇다면 이 자체, 자, 높이가 점점 커져서 사인 90도 높이에 해당되는 건 1이 될 거야. 자, 코사인 90도, 자, 보시면 이 정도 노란 삼각형에서 밑변 길이가 점점 줄면서 있긴 있는데 이렇게 그러면 밑변 길이가 아예 없지요. 그래서 코사인 90도는 없어요. 밑변 길이 0이 됩니다. 자, 그다음에 탄젠트 90도, 즉 기울기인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선, 기울기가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는 커져요. 그러다 이 값은 기울기가 있냐? 없습니다. 자, 90도에 굉장히 가까워졌을 때는요, 굉장히 큰 기울기가 나오지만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거는 기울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히 커지다가 결국엔 이 90도일 때는 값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가 없는 거예요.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인데 X값의 변화량이 0이니까 0분의 라고 쓸 수는 없잖아요. 분모가 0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90도에 해당되는 탄젠트 값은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0도하고 우리가 90도까지 알아봤다면 그러면 삼각비의 이제 대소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했을 때 보세요. 자, 이렇게 4분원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 계속해서 그리는 연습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반지름 길이가 1인 거고요. 자, 우리는요, 이렇게 요 선이요. 이 선이 어딨냐에 따라서 요 기준각이 계속 커진다라고 보시면 되죠. 기준각이 점점 커질수록 이 직각삼각형에서요, 의미하는 게 뭐였습니까? 바로 코사인 x가 밑변이었고요. 사인 x가 높이였고요. 자, 그리고 요 직선의 기울기가 탄젠트였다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죠. 자, 우리는 뭘 할 거냐면요, 표를 만들 거야. 쌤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사인 값, 그리고 코사인 값, 그리고 탄젠트 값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각도를 이제 써볼 텐데요. 우리가 30도, 그 다음에 45도, 60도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특수각의 삼각비로 암기하고 있는 부분이지요. 그래서 사인 30도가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 2분의 1이었었어요. 그쵸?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에 해당되는 것이지요. 코사인 60도라고 한다면 뭐예요? 2분의 루트 3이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분모는 2로 그대로인데 분자 점점 커지는 거 확인이 되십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기준각이 점점 커지는 모습. 자, 보세요. 노란색 삼각형이요. 기준각이 더 커졌지요. 그 다음 더 키우겠습니다. 빨간색 삼각형이요. 기준각이 더 커졌습니다. 아, 기준각이 점점 크게 커지면 커질수록 요 높이에 해당되는 사인 값은 커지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때그때 높이가 커지는 거 확인이 될 거야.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0도인 모습 생각해 보세요. 그럼 높이가 없지요. 그래서 0이 된다. 사인 0도는 0이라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90도요. 자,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가면요. 요 1에 해당되는 값이 나올 거다. 그래서 사인 90도는 1이 되는 거죠. 그럼 보세요. 자, 사인 0도에서부터 사인 90도까지 자, 점점점 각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 사인은 증가합니다. 커집니다. 라고 기억하시는 거야. 아, 각의 크기가 커질수록 우린 증가하는구나. 근데 어디서부터? 0에서부터 시작해서 1까지 증가합니다. 라고 정확하게. 사인 x의 값은요. x가 0도에서부터 90도까지 갈 때 0에서 1까지 증가합니다. 라고 정확하게 기억하시는 겁니다. 됐지요? 자, 그럼 코사인 값은 어떻게 될까라는 거예요. 자, 코사인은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을 뜻하는 거죠. 자, 흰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각의 크기가 커짐에 따라서 밑변 길이는 점점 그래요, 줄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30도라는 건 2분의 루트 3이었고요. 자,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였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 2분의 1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값이 점점점 분자 보세요. 줄어들고 있지요. 그래서 코사인 0도, 0도일 때 밑변 길이 1이었고요. 자, 이렇게 반드시 올라간 90도에서는 밑변 길이가 없어요. 0이었었어요. 아, 그래서 1에서부터 0까지 줄어드는구나. 이게 사인 거꾸로 쓴 거하고 똑같지요? 그래서 아, 코사인은 감소하네. 1에서부터 0까지 감소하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 x의 값은요, x가 0도에서 90도로 커짐에 따라서, 각의 크기가 커짐에 따라서 1에서 0까지 감소합니다라는 특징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탄젠트요. 탄젠트 30도 우리가 암기하고 있지요. 그래요. 바로 3분의 루트 3이었고요. 탄젠트 45도 1이었고요. 탄젠트 60도 루트 3이었습니다. 필수 암기사항. 그 다음에 탄젠트 0도, 0도짜리는 선이 이렇게 됩니다. 선이 이렇게 X축과 동일해지지요. 그랬을 때 기울기는 없다. 0이다. 기울기가 0이다 라는 거고요. 점점 지금 각의 크기가 커질수록 어떻게 돼요? 기울기가 커지지요. 그렇죠? 자, 커지다가 어떻게 된다? 무한히 커지다. 무한히 커진다. 그래서 이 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무한히 커질 뿐.
자, 90도일 때 값은 탄젠트는 없다라는 것도 정확하게 좀 기억해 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탄젠트 x의 값은 자, 탄젠트 0도 0에서부터요. 점점 각이 크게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는 커지니까 증가하는데 탄젠트 90도의 값은 없어요. 그냥 무한히 각이 크게 커지면 커질수록 무한히 커질 뿐입니다. 이해가셨죠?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특징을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분원에서의 삼각비 그리고 삼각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해봤고요. 자, 관련된 문제풀이 통해서 확실하게 개념을 머릿속에 쏙쏙 넣어보자고요. 갑니다. 자, 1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4분원이 주어져 있는데 반지름 길이가 1인 4분원이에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번부터 3번까지는 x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어떤 선분의 길이를 뜻하냐라는 건데, 우리는 자, 각 x를 기준하는 자, 빗금친 직각삼각형에서요. 자, 요 빗변의 길이가 바로 반지름 길이하고 동일하지요. 반지름입니다. 1이에요. 그때 자, 밑변 높이 코사, 밑변 길이가 코사인 x를 뜻한다. 높이가 바로 사인 x를 뜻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인 x가 AB 선분 길이 뜻하는 거 정확하고요. 코사인 x가 OB 선분 길이를 뜻하는 게 맞습니다. 그럼 탄젠트 x는 좀 더 큰 삼각형 보이시죠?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보자 라고 했어요. 그래야지만 밑변이 반지름 길이와 똑같은 1이 되지요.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해서 요 CD 길이가 탄젠트 x를 뜻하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CD 길이 뜻하는 거 정확합니다. 좋아요. 자, 근데 이제 각이 살짝 쿵 바뀝니다. 각 y를 기준으로 보자 라고 했어요. 보세요. 자, 이제 y를 기준각으로 봤을 때요. 자, 빗변 길이 1이겠고요. 보셔야 돼요. 자, y가 기준하니까 y에 마주보는 요 OB의 길이를 뭘로 봐야 돼요? 높이로 보셔야 되겠고요. 자, 여기를 밑변으로 보시는 겁니다. 됐지요? 자, 그랬을 때 4번 sin y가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빗변분의 높이지요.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1분의니까 쓸 필요 없겠고요. OB. 1분의 OB. 그래서 OB 길이가 바로 sin y를 뜻한다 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각 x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는 밑변은 여기 이 길이는 뭐였죠? 코사인 x였는데 y를 기준했을 때는 sin y로 바뀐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또 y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보시면 코사인 y는 어떻게 되냐? 빗변분의 밑변, 빗변이 1이지요? 1분의 이 길이요. 1분의 AB니까 AB 길이. 이 길이 자체가 뭘 뜻하더라? 바로 코사인 y를 뜻하더라 라는 거야. 기준각이 x에서 y로 바뀌는 순간 오히려 이 부분이 사인, 이 부분이 코사인으로 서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좋아요.
사인 y가 지금 OB의 길이를 뜻하는 거예요. AB가 아닙니다. OB라고 해야지 정확한 것이고요. 코사인 y는 AB 길이 정확해. 맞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4번, 4번이 정답입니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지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준각이 바뀌었을 때 변의 길이 어떤 걸 뜻하는지 다시 한번 좀 훈련을 좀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2번 문제 확인해 보죠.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을 이용하여 코사인 46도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46도 기준각 찾으셨죠? 자, 쌤은요, 이 빗금친 직각삼각형에서 해결해 볼 겁니다. 됐죠? 그럼 코사인 46도라는 거는 빗금친 직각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밑변. 빗변이 OB 길이가 되겠고요. 자, 밑변은 뭘 의미한다? 요 OA의 길이를 의미하더라. 자, 그래서 빗변분의 밑변인데요. 자, 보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이에요. 그래서 요 OB 길이 또한 반지름으로 1이 되겠지요? 그래요. 그래서 1분의 OA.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OA 길이. 자, 이 길이가 코사인 46도더라. 그래서 요 밑변 보이시죠? 네, 밑변 높이 코사. 자, 밑변이 코사인을 뜻하더라. 코사인 46도입니다. 근데 이 길이는 어떻게 읽어주냐라고 했을 때 요 A의 좌표를 보시죠. A가 0.69라는 X좌표를 가지고 있죠. 자, 다음 5. 자, 원점에서부터 여기 A의 X좌표까지 요 X좌표가 바로 이 OA 선분 길이를 뜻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OA 선분 길이는 자, 0.69다. A의 X좌표와 동일한 값을 가질 겁니다. 0.69가 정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번 문제 해결해 봤고요. 역시나 4분원에서 우리가 삼각비가 어떤 선분의 길이를 뜻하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3번. 역시나 그림에서요. 사인 40도, 사인 탄젠트 50도 각각 선분 길이를 무엇을 뜻하는지를 확인한 후에 값을 구해 볼 겁니다. 자, 우선 50도라고 되어 있지요. 50도의 기준각이 있어요. 탄젠트라는 건요. 자, 밑변을 1로 하는 이 큰 직각삼각형 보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밑변이 1이기 때문에 밑변분의 높이. 자, 요 길이가 바로 탄젠트 값을 뜻하더라 라고 개념 정리했습니다. 탄젠트 50도이군요. 자, 이 선분 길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자, y좌표를 따라가 보셔야 되겠죠. Y좌표가 1.19. 그렇다면 요 선분 길이가 y좌표 값과 동일하겠죠. 1.19에 해당됩니다. 맞지요? 자, 이제 사인 40도.
50도는 여기가 기준각이죠. 그럼 40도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숨어 있나요? 찾으셨습니까? 그래요. 이 각의 크기가 바로 40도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O, A, B라고 삼각형 좌표를 만들어 보자면, 자, 이 빗금친 직각삼각형에서요. 자, 사인 40도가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자, 사인 40도는요, 바로 빗변분의 높이가 되겠죠. 자, 빗변은 요 OB 길이에 해당되고요. 자, 높이는 이 기준각에 마주보는 대변 길이 OA를 뜻합니다. 자, 근데 OB 길이가 보시면 반지름의 길이로 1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밑변이 1이기 때문에 밑변 길이 생략해서 OA 길이와 같네요. 아, OA 길이 이 값이, 이 선분의 길이가 바로 사인 40도구나. 그렇다면 A 좌표의 X 좌표 값과 동일하겠죠? 그래서 sin A라는 OA 길이는요, 지금 0.64에 해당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됐죠? 자, 마무리죠. 보지요. 자, 요 값을 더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해보시면 지금 0.64하고요. 1.19를 더해주시면 되겠네요. 소수 둘째 자리 더하면 3이 되면서 하나 올라가지요. 2하고 6 더하니까 8이 되겠고요. 1까지. 그래서 소수 계산해 주시면 1.83이라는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정답은 1.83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문제 해결해 봤고요. 그 다음 4번 문제 볼게요. 자, 아래 그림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인데 옳은 것을 한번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죠. 반지름 길이 1인 4분원, 그러면 반지름 길이인 OD 길이도 1이 되겠고 저 OA 길이도 1. 지금 쌤은 반지름 체크한 겁니다. 그래서 x가 90도일 때 탄젠트 x가 1이다. 즉 탄젠트 90도가 1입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탄젠트 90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이다 라고 했는데 틀렸어요. 오히려 탄젠트 45도가 1이지요. 그치요? 그래서 1번은 옳지 않은 보기고요. 자, 코사인 x는 90도에서 최대값 1을 갖는다 라고 했습니다. 자, 코사인은 1에서부터 0까지 감소한다 라고 했었지요. 그치요? 그래서 최대값 1을 가질 때는 90도가 아니고 몇 도? 0도예요. 그치요? 그래서 옳지 않은 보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인과 코사인 값이 같아지는 각 x의 값은 몇 도지요? 자, 우리가 45도에서 사인 45도와 코사인 45도는 동일한 값을 갖습니다. 그쵸? 얼마지요? 그래요. 특수각의 삼각비 2분의 루트 2. 그럴 수밖에 없지요. 바로 여기가 45도가 되는 순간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밑변 높이가 서로 같겠죠. 자, 밑변이 의미하는 게 코사인 45도, 높이가 의미하는 게 사인 45도, 밑변 높이 같으니까요. 역시나 우리가 도형에서도 아, 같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30도가 아닙니다. 45도다라는 거. 옳지 않은 보기가 되어 있고요. 자, x값이 커질수록, 즉 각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인과 탄젠트 값도 커진다. 정확한 보기가 되겠지요. 그래서 코사인은 감소하고요. 사인 탄젠트는 증가한다 라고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5번이요. 50도, 각의 크기가 50도일 때요. AB 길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죠. 자, 요 각의 크기가 50도일 때 우리가 뜻하는 것. 자, 밑변 높이 코사, 밑변 높이 코사. 밑변이 바로 의미하는 건 코사인 50도더라 라는 거. 자, 높이가 뜻하는 게 사인 50도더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 AB 길이에 해당되는 건 사인 50도인데 코사인 50도라고 잘못 표현했고요. 자, OC의 길이에 해당하는 거, 요 OC 길이. 자, 라고 한다면 이게 탄젠트 50도다라고 했는데 그렇지가 않죠. 탄젠트 50도가 뜻하는 거 뭐였어요? 큰 직각삼각형에서 요 CD 길이가 의미하는 게 탄젠트 50도였다 라는 거였죠. 그래서 옳지 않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자, 정답은 바로 4번이구나 라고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4번 문제 해결해 봤고요. 자, 5번 문제 계산 문제입니다. 자, 특수각의 삼각비 30도, 45도, 60도 외에 이제 0도와 90도까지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가봅니다. 자, 사인 30도라고 한다면 우린 2분의 1에 해당된다라는 것이고요. 코사인 60도 얼마지요? 2분의 1입니다. 자, 나누기 탄젠트 45도는요? 그렇죠? 1이 되겠죠? 거기다 더하기. 자, 코사인 90도 얼마입니까? 라고 했을 때 코사인 90도는 0입니다. 라고 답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탄젠트 0도는요? 그렇죠? 0이 되겠지요. 사인 90도 얼마입니까? 1이 되겠지요. 이렇게 됩니다. 좋습니다. 자, 2분의 1, 2분의 1 곱하면 4분의 1인데 뭐 1은 나누어도 그대로지요. 그래서 4분의 1에 해당되는 값이고요. 자, 더하기 0 생략 가능하고요. 여기도 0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0 더하기 0, 뭐 굳이 더할 필요 없겠습니다. 그래서 4분의 1에 해당되는 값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4분원의 삼각비와 그리고 삼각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